두 명인데 쌓는 방식이 다르네.
아, 큰일 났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나는 수도에 GPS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세상 천지에 어디냐. 야, 인간적으로 너무하잖아요. 캄보디아는 수도에 GPS가 달려가 있답니다.
오, 이제 우리 박 사장님이 준비하세요? 오, <laughs> 이제 시작하시네요. <laughs> 아이, 뭐. <laughs> 힘들어요. 뭐 지금 시작하는데 힘들다고? <laughs> 이제 우리 박 사장님이 직원 많이 시키고 있네. <laughs>
확실히 오늘은 좀 빠르겠다.
어,
두 명이 싸우면은 엄청 빨라.
음. 지금 벽돌이 담기 준비하고 있어요. 잘하신다. 오빠도 한번 배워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배울 기회가 없네. 저번에는 오빠가 뒤에 해서 안 되고, 요번에 이제 두 명이 또 하기 때문에.
더 못해요.
자, 자들 열심히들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빠르네요. 두 명이 하니까. 두 명인데 쌓는 방식이 다르네. 요 짝투는 요렇게 쌓고, 또 요는 한 줄로 그냥 쭉 쌓고, 또 사람마다 다 다르네.
이제 코코넛 한 개 먹었으니까 힘이 있어요.
코코넛 먹고 이제 저 뭐야 벽돌 옮겨.
응.
오늘도 덥다.
오늘도 더워요. <laughs> 그래도 햇빛은 안 나왔잖아.
오늘도 더워. 오늘은 덜 덥네. 그래도 햇빛이 안 나니까 오전에.
응. 응.
오후에는 또 어떨랑가 몰라.
오후에는 또 더울 거야, 많이. <laughs> 바쁩니다. 다들 진심으로 바빠요. 근데 사람이 두 명, 네 명이 같이 일하니까 확실히 빨라요. 엄청 빨라요.
확실히 빠르네.
오빠 저쪽에는 둘이만 했을 때 <laughs> 3주 걸렸는데. <laughs> 근데 여기 사람이 두 명 더 뽑았으니까 딱 하루만 끝나고, 하루만 끝나고. 하라방.
ធម្មតា
ធម្មតា <laughs> អត់អីទេ
អី
អត់ក្តៅអីទេ
មេឃជាក់ស្រាប់ហើយ
ជាក់ស្រាប់
다른 작업은 순조롭게 되는데 개들이 문제네.
<laughs>
어?
오늘 오후 작업 다들 또 시작합니다. 오전에는 오전이고 오후에는 또 오후하고. 오전에는 괜찮은데
오후에는 확실히 덥다.
<laughs> 진짜 더워요.
어? 진짜로.
<laughs> 진짜 더워요. 저 아저씨만 되게 힘들어 보여요. ពេលព្រឹកអត់សូវអីហ្មងពេលថ្ងៃក្តៅខ្លាំងណាស់ អត់ទេតែជាហឹម
ហ្នឹងហើយ គឺដូចអត់ដឹង
<laughs>
ស្រួលលេខណា
엄청 빨라요.
말이 많아야 돼. 에이, 에이.
아하, 너무 많아서.
아니, 너무 많은 게 아니고
ទៀតទៅទៀតទៅ
잘못 쌓아서 그래요.
ត្រេនវាយសេរឿងអីមិញ
រឿងអី
ថៃរៀបរៀបរងវាចអតែរឿងអីគេមានរឿងអីត្រូវសេតហ៎
រឿងវាយ៉ាញ៉ាំមួយយ៉ាផាត់
នៅផ្ទះស្រាស្រាសមាន
អូលេផាកអើយ
រៀបខ្លួនឯងម្នាក់ឯងនៅមកជួលខាងនៅតែម្នាក់ឯងឲ្យត្រូវជួលមកទេទៅចឹងទៅ
អើយមកដាច់តាមមក
우리 직원이 아까 잘못 담아주고 우리 남편이 다시 하라고 그랬어요.
តើពើវ៉ាវ តាលោកអត់បានមើល
와,
ដើរសំសំ
មួយឡាន150 140
나무가 너무 많다.
បានម្លាម្លា
គេយកតាមអានេះវិញណាអានេះដេញថ្លៃគេដេញជើងគេខូចគេ
저 나무가 한 차에 150달러래요.
150달러?
អាលក់150លក់140ឬគេមិនយក140ខ្ញុំព្រឹកមិញហ្នឹងវាមកមើលពូពូពូតែអឿនវាជិតបានកាត់ហើយ
열심히 하세요. 박 사장님.
វាមកមើលពូទៅកាច់ថ្ងៃណា
<laughs>
បើនឹងដើរទិញបន្លែឡាន មួយ ទៀត ដើរទិញសក់ទិញ ពូគេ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មួយ ពូលា
<laughs> 얼마 안 남아요, 이제. 아, 오늘 하루랑 계속 이것만 담고. 얼마 안 남아요.
얼마 안 남았어. 아니야, 그래도 아주 할 일은 많아.
아직은 멀어요. <laughs>
아직도 많아.
우리 직원은 이쪽에 혼자서 줄 먹고 있고, 여기 직원은 아까 잘못한 주고 약간 밖으로 나오니까 우리 남편이 보고 다시 하라고.
សំខាន់ មើលលើជើងគេគេ ដាក់រៀប នោះមកចោលនេះ ទេ ពេលបើធ្វើតាម គេទៅ បានហើយ
만약 담은 잘못 담으면 안 돼요. 사람들 계속 욕 먹어요. 그래서 우리 남편이 만약 안으로 들어가면 괜찮은데 밖으로 나오면은 절대 안 되고 나중에 싸우지 않게 조심하라고. 그래서 다시 하라고 그랬어요. 우리 트레너 오빠가 저쪽에 혼자 했을 때는 잘했는데 갑자기 이쪽에 와서 <laughs> 왜 이러지? <laughs> 맞지 않아, 오빠?
여기 어제 측량을 했는데 땅이 조금 안 맞습니다. 여기 기준점이에요. 요렇게 50cm 안으로 들어가야 돼.
ចាប្លង់យើងសំខាន់យើងមានឯកសារ នៅដៃ មានគេ ហ៊ានមកយើង ទេ
요거 위치가 잘못돼서 요렇게 옮깁니다. 요렇게 다시 구덩이 파가지고 옮기는 거예요.
តែកាលណាគេធ្វើទៅលូទៅលូ ក៏គេចេញ ចម្លងឲ្យ យើង ដែរយើងត្រូវជាក់ស្ដែ
អាក្រោយបានផែហ្នឹងស្រួលជា
어떻게 되는 거야?
모르겠어.
왜 이러지? 어머나. 왜 이랬어, 오빠? 갑자기.
갑자기 아니야.
뭐 부러졌어?
안 그러면 여기서 그냥 꺾어. 어? 안 그러면 여기서 그냥 꺾어놔.
ណែណែណែណែណែ
កុំម៉ែ
អត់ចាំឲ្យគេមកមើល
គេអត់ទេ
와, 큰일 났네.
សោកបន្តិចមើលសោកមើលហើយចាំឲ្យគេមកមើល ជាប់ខូចពឿយហួយមើល
큰일 났다, 큰일 났어. 물이 계속 흘리는데, 오빠.
그거는 상관이 없는데
어.
다시 뭘 이걸 사와서 뭘 해야 돼, 연결해야 돼.
큰일 났네. 어쩔 수 없어요.
어?
어이없지만은 어쩔 수 없어요. 동남아 스타일.
이야, 요거 살짝 옮겨준다고 40달러 줄래요?
왜 그러면 이 사람들 돈이 따로 받아야 돼요. 왜냐면 회사에서 월급이 적게 적게 받기 때문에 그래서 따로 돈은 그렇게 해야 돼요. 이해가 해줘야 돼요. 우리 한국에는 그래도 월급은 받는 만큼은 받잖아요. 고생하지만 받는 만큼은 받아요. 근데 여기 우리 동남아 스타일은 캄보디아나 베트남이나 태국이나 라오스나 똑같아요.
걔도 인간적으로 너무하잖아.
열받아도 어쩔 수 없어요.
알겠습니다. 열 안 받도록 노력해 볼게요. 아, 힘들다.
파이팅!
어?
<laughs> 오빠 파이팅! <laughs> 그냥 하는데도 40달러 내야 돼요.
공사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 참 웃겨요. <laughs>
사건 사고가 안 생길라 그랬는데 여기도 분명히 생기네.
꼭 생겨.
어?
다른 거 또 할 거야. 다른 거 하면은 또 할 거야.
그러니까 야, 그러니까 내 혼자 있으면 어떻게 이걸 처리를 해 나가겠냐. 잘라 있어도 못 알아듣는 거야. 나는 수도에 GPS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세상 천지에 어디냐.
야, 인간적으로 너무하잖아요. 캄보디아는 수도에 GPS가 달려가 있답니다. 보니까 금방 하긴 금방 한다. <laughs> 이거 만약에 문제 되면은 AS 되나? 이렇게 수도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수도를 <laughs> 고쳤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떻게 생각은 없어요. 돈이 다 썼어요. 돈. 여기 오면은 돈이에요. 여기 오면은.
와, 진짜로 열받는다. 와, 나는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여기서 뭐에 좀 잘 될 줄 알았는데. 진짜 뭐만 하면은 돈이네.
돈이에요. 뭐 좀 하면 돈이에요.
야.
오늘은 몸도 마음도 고생했어요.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바이바이.